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지난 18일 올 한 해 남구를 빛낸 대표 정책인 2024 구정베스트 6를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정책은 전통시장을 디지털과 문화로 재탄생시킨 레트로하고 힙한 전통시장, 개운포 경상좌수영성 사적 지정, 남부권 광역관광 개발사업 등입니다. 남구청은 이외에도 스마트 도시 구축, 주민 참여 예산 확대, 원스톱 주민복지 서비스 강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남구청은 2024년 상반기 행복남구 통통정책 우수 사례로 5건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정된 사례로는 문화예술 강좌를 운영한 행복남구 문화아뜰리에와 착한 가격업소 확대, 남구 특화 취업 프로그램 운영 등입니다. 또 QR코드를 활용한 산업재해 예방과 조례 속 불합리한 규제 개선 정책도 우수 사례로 꼽혔습니다. 남구청이 운영하는 서로나눔 교육지구 사업이 울산교육청에서 주관하는 2024년 교육기부 우수기관으로 구군 가운데 유일하게 선정돼 지난 17일 울산광역시 교육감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남구청은 지난 2019년 8월 시교육청과 서로나눔 교육지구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업무 협약을 맺은 이후 관내 61개 초중고와 21개 사립유치원에 지속적인 인적, 물적 자원을 지원해왔습니다. 남구청은 사업 필수 과제로 행복남구 체험학교와 울산의 보물 장생포 담기 프로젝트, 우리 동네 사랑 프로젝트 등 7개 사업을 운영했으며 지역 특화 선택 과제로 글로벌 리더 영어 캠프와 탄소 중립 에너지 교육 등 8개 사업을 운영해 2만 7천여 명의 학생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남구청은 지난 19일 2024년 제3회 인구정책위원회 회의를 개최하고 2025년 인구정책 추진 계획을 심의 확정했습니다.
계시기 때문에 정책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원님들께서 위원장에 이의가 없으시므로
남구 인구정책위원회는 김동훈 부구청장을 위원장으로 관련 분야의 교수와 전문가, 남구의원 등 19명의 위원으로 구성돼 다양한 인구정책 관련 사업을 제안하거나 발굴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발표한 2025년 인구정책 추진 계획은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사람 중심 행복남구를 비전으로 저출생 추세 반전을 위한 임신 출산 지원과 다변화되는 가구 구조 변화에 대응하는 방향에 중점을 두고 수립됐습니다. 남구 구립교향악단은 지난 17일 울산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창단 15주년 기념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2009년 창단 이후 지난 15년 동안 꾸준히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온 구립교향악단의 정기연주회 제100회를 기념하는 자리로 관객들에게 감동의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또 그동안의 발전을 되돌아보며 앞으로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출발점으로 특히 말러의 교향곡 제2번 부활을 주제곡으로 연주해 구립교향악단이 걸어온 길을 축하하고 미래를 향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실내 놀이터가 롯데그룹 맘편한 놀이터 29호점으로 새단장하고 지난 17일 오픈식을 개최했습니다. 맘편한 놀이터 조성 사업은 아동의 놀권리 증진과 보장을 위해 롯데그룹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2017년부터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회공헌 사업입니다. 이번에 새 단장을 한 맘편한 놀이터 29호점은 남구 육아종합지원센터 2층 실내 놀이공간을 오감이 느껴지는 실내 놀이터로 리모델링해 아동의 다양한 감각을 깨우는 요소들로 채웠으며 남구의 지역 명소인 3호 대숲길과 고래바다 여행선, 장생포 앞바다를 모티브로 디자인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울산 남구협의회는 지난 19일 남구청 대강당에서 2024년 4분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김동훈 부구청장과 이상기 남구의회 의장, 자문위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2024년 사업평가와 2025년 주요 사업 계획 등을 논의했습니다. 장수철 협의회장은 지역사회의 통일담론 확산과 기반 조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역할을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대형 폐기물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신고하고 처리할 수 있는 모바일 앱 바로 처리를 도입해 내년 1월부터 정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번 서비스 시행으로 대형 폐기물 신고 절차가 기존 전화 접수 방법에서 모바일 앱 접수 방식이 추가돼 더욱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구청은 2025년 신중년 일자리 사업 수행을 위해 지난 16일부터 수탁기관을 공개 모집합니다. 모집은 오는 31일까지며 내년 1월 심사를 거쳐 선정된 운영기관은 협약 체결 후 2025년 신중년 일자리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남구청은 2024년 상반기 에너지 사용량을 감축해 탄소중립 생활 실천에 기여한 탄소중립 포인트제 참여자에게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탄소중립 포인트제에 참여하고 있는 40,810가구 중 6,620가구이며 금액은 총 1억 2,248만 원입니다.
남구청은 관광자원 발굴과 홍보를 위해 지난 20일부터 내년 1월 19일까지 남구 관광 크리에이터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20명으로 SNS 활용이 가능한 울산 소재 대학생과 울산 주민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서류 전형 심사를 통해 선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